지난해 10월 19일 밤 9시 50분쯤 목포시 옥암동의 한 아파트. 이곳에서 112로 뺑소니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차량 한 대가 보행자를 부딪힌 뒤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고 그대로 현장을 이탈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보행자 충격했다고. 엉덩이 부분 충격하고 가버렸다. 뭐 이렇게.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주차장에 있던 차적 조회를 했고 운전자는 박효상 목포시 의원이었습니다.
접촉사고가 났는데 이 사람이 쫓아가서 이 차를 쫓아가니까 지하로 들어가가지고 차를 놔두고 다시 1층으로 해갖고 다른 데로 이제 가버렸죠.
경찰이 박 의원의 소재를 1시간가량 수소문한 끝에 연락이 닿았는데 박 의원은 인근의 한 술집에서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음주운전을 의심한 경찰이 박 의원을 음주 측정한 결과 혈중 알코올 농도 0.207%의 만취 상태였습니다.
수치는 많이 나왔어요. 상대방이 파출소로 자주 출석해서 측정하고.
박효상 의원은 일관되게 음주운전 사실을 부인하는 상황. 박 의원의 높은 음주 수치가 112 신고 전에 마신 술에 의한 것인지 이후 마신 술에 의한 것인지 불분명한 게 쟁점입니다. 사고 직전 박 의원은 목포의 한 식당에서 자리를 한 뒤 800m가량을 운전해 자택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해당 사고가 발생했고 이후 또 다른 술자리에 참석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수사기관이 박 의원이 사고 후 방문했던 식당의 CCTV 분석 등을 통해 추정한 음주량은 112 신고 이후 마신 술로만 소주 2병가량. 0.207%의 음주 측정 결과를 박 의원의 몸무게, 술자리 경과 시간 등을 감안해 위드마크 공식으로 계산한 알코올 농도는 0.036%로 측정됐습니다. 검찰 관계자는 피의자에게 최대한 유리하게 해도 법에서 규정하는 기준을 넘었기 때문에 기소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최초 112 신고로 이어진 박 의원의 뺑소니 혐의 역시 논란거리. 경찰은 사고 피해자의 상해 정도가 경미하고 박 의원이 사고를 인지할 정도의 상황도 아니었다는 이유로 뺑소니 혐의는 불송치 결정했습니다.
충격을 하게 되면 사람이 넘어지거나 아니면 충격 보이잖아요. 그 정도가 아니고 그냥 스치듯이 이렇게.
현직 목포시 의원의 음주운전 파문 속에 박 의원의 재판은 오는 26일 두 번째 공판 일정 예정돼 있습니다. MBC 뉴스 서희령입니다. 뺑소니 사고를 당했다며 시민이 박효상 목포시 의원을 112에 신고한 건 지난해 10월 19일 밤. 이후 민주당 목포시 지역위원회도 박 의원이 음주운전 혐의 등에 연루된 상황을 인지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별일 아니라는 박 의원의 말만 듣고 아무런 대응을 하지 않았던 겁니다.
음주운전한 사실을 본인이 부인을 하고 아니라 정말 이게 종결될 것이다. 그렇게 이제 들은 것이고.
이 설명대로라면 박효상 의원이 지난 8일 목포시의회 본회의장에서 스스로 음주운전 재판 사실을 공개한 뒤 상황을 처음 인지했다는 민주당 목포시 지역위원회의 공식 해명은 거짓이 됩니다. 더욱이 지난 22대 총선 과정에서 박효상 의원이 국회의원 후보자를 수행했던 것을 감안하면 목포 민주당의 윤리 감수성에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음주가 문제가 되면 운전을 못 하잖아요. 면허증 반납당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없이 그냥 우리 이제 선거에 빠져 있는 상황인데 이게 그렇게 이제 시간이 흘러가다 보니까 전혀 잊혀지고.
또 지난해 11월 목포 민주당이 박 의원의 음주운전 사실을 인지할 수 있는 또 한 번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박 의원의 음주운전 사건이 검찰로 송치됐다는 통보가 목포시 의회에 이뤄진 건데 끝내 지역위원회에는 알리지 않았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의원이 여기 왔어요. 제 방으로. 이거는 개인 정보이기 때문에 의장님 정확한 그 사실 근거가 나온 뒤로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길래.
소문과 의혹의 실체를 검증하는 대신 당사자 말만 철석같이 믿어버렸던 목포 민주당이 싸늘해진 시민 여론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서희령입니다. 목포시의회 본회의장에서 의원들 간 고성이 난무합니다.
누가 실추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시의회가 누가
무슨 말씀 그렇게 하세요 지금?
논쟁은 의장에 도전했다 민주당에서 제명된 김귀선 의원의 발언에서 촉발됐습니다. 김 의원이 투표 결과를 사진으로 인증해 일일이 보고하는 충성 경쟁을 없애자며 투표장에 휴대전화를 가져가지 말자고 요구하자 박효상 의원이 반발한 겁니다. 박효상 의원은 작년 10월 음주운전을 했다가 재판에 넘겨진 사실이 뒤늦게 드러난 상황. 당시 의장으로 의회를 이끌던 문차복 전 의장이 이를 지적하자 서로 발끈하는 과정에서 누가 더 명예를 실추했냐고 싸우는 촌극이 벌어진 겁니다.
이게 그 말하는 것 자체가 목포시의회를 명예를 실추시키는 거 아닙니까?
우여곡절 끝에 후반기 의장은 10대 의회 전후반기 의장을 지냈던 조성호 의원이 선출됐지만 상임위원장 선거는 파행을 겪었습니다. 시민의 신고로 음주운전이 적발된 지 7개월, 재판에 넘겨진 뒤 3개월째인 박효상 의원이 상임위원장에 단독 출마했기 때문입니다.
언론에 나온 A 음주 혐의가 있는 시의원은 바로 저 박효상입니다.
발언은 회의 투표 절차 의사와 관련된 얘기만 하셔야지 다른 얘기를 하시면 안 된다고요.
의원이라고 지탱 바 없는 바 여러 시의원들께
박효상 의원 홀로 나선 관광경제위원장 선거는 재투표까지 이뤄졌지만 결국 찬성 11표, 반대 11표로 부결됐습니다.
이게 지금 주소가 바뀌었어요. 신고를 여기서 안 했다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부분은.
또 김관호 부의장 후보도 반대 12표가 나오며 부결됐습니다. 목포시의회 22명 의석 중 17석을 차지하고 있는 민주당에서 6표가 이탈한 상황.
김귀선 의원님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백동수 의원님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목포시의회는 9일 본회의를 다시 열어 의장단 선거를 마무리할 계획이지만 민주당의 복잡한 이해관계가 노출된 만큼 어떤 결론이 날지는 미지수입니다.
되거나 투표용지.
의원이라고 지칭한 바가 없으므로.
MBC 뉴스 서희령입니다.